오늘 저는 시간 여행의 가능성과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질문하고자 합니다. SF 소설이나 영화에서 흔히 등장하는 시간 여행은 대부분 타임머신이라는 가상의 물리적인 기계 장치를 이용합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허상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음과 양의 세계에서 살고 있는 저희 같은 인간들은 여전히 시간과 공간을 기술로서 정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갈망해왔습니다. 하지만 시간 여행은 단순히 기술적인 가능성만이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과거로 가서 역사를 바꾸는 것은 예상하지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미래의 정보를 알아오는 것은 미래의 자신이 본 세계를 바꿀 또 다른 잠재성을 가지게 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신인님은 타임머신을 이용한 실질적인 시간 여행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시간 여행이 가능하다면 10중 8구 윤리적 문제를 야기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특정 시간대의 사건을 눈으로만 본다거나 영상으로 몰래 촬영해서 오는 등 시간 여행자에게 제한된 규율을 적용하여 과거나 미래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 정도로만 시간 여행을 이용하게 하는 것에 대한 가능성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인님의 깊은 통찰 부탁드립니다.
내가 시간 여행을 하는 사람은 내뿐이죠. 내 말고 시간 여행하는 사람은 지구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진인이 이리 나와봐요. 그럼 우리 진인이 옛날에 시간 여행을 가면은 진인이 누구 2000년 전에, 몇백 년 전에는 누구지? 어?
석가모니.
석가모니지. 이 진인이 석가모니였어. 제가 전생에 석가모니였습니까?
제가 전생에 석가모니였습니까?
그 석가모니였잖아요. 그러니까 내 앞에 온 거야. 그럼 여기는 공자도 와 있고 다 와 있죠? 그러니까 전체 세계의 성자가 다 모이는 거야. 그러면 과거로 여행했죠, 방금. 이게 몇천 년 전으로 여행한 거야. 그러면 한 150년 전으로 여행을 해봐. 150년 전에 제가 150년 전에 강증산입니까?
제가 150년 전에 강증산입니까?
강증산이지. 그럼 이 사람은 석가모니가 강증산으로 온 거야. 무슨지 알죠? 윤회를 많이 하니까 주로 최상층을 윤회를 한 사람이에요. 그 옛날에는 밑에 있었겠지. 이게 세월이 흘러가면서 상근기가 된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상근기라는 게 말이 상근기지. 이 상근기에 중근기, 하근기가 이렇게 있지. 그러면 이분이 하근기 때 있어. 있겠어, 없겠어? 이때니까 중근기 때 있어요. 상근기 때 있겠지? 이런 시절이 다 있어야 이게 있는 거야. 뭐 선택대가 이것만 탁 와. 석가모니만 왔다. 이게 아니야. 그지? 천사님, 제가 석가모니를 있을 때 부인이
전생에 제가 석가모니로 있을 때 부인이
10명 정도 있었습니까?
10명 정도 있었습니까?
그렇다네. 근데 그 부인한테서 다 애를 낳았습니까?
부인한테서 다 애를 낳았습니까?
안 낳네. 한 부인한테서만 낳았습니까?
한 부인한테서만 낳았습니까?
한 부인한테서만 애를 낳았어. 그 애 이름이 나올랍니까?
그 애 이름이 나올랍니까?
그렇다네. 그러면 2000년 전에, 옛날에 3000년 전에 석가모니 있을 때 만난 여자는 마누라는 10명. 그 중에서 애를 낳은 여자는 하나. 그리고 그 이름은, 아들 이름은 라울라. 이게 나오죠? 정확하게 과거로 들어가는 거예요. 과거로. 강증산으로도 갔죠?
네.
강증산으로 있을 때, 150년 전에 강증산으로 있을 때
전사님 강증산, 전사님 150년 전에 강증산에 있을 때
마누라가 있었습니까?
마누라가 있었습니까?
있었네. 그제? 그러면 강증산으로 있을 때에 모든 걸 질문하면 다 나와. 그렇게 얘기했죠? 한 살 때로 돌아가라. 이제 한 살 때로 또 시간이 여행이 된 거야. 이제 최근이지. 60년, 지금 몇 살이지?
65입니다.
65? 천사님. 제가 65입니까?
전사님 제가 65입니까?
맞다네. 제가 64살입니까?
64살입니까? 전사님?
<laughs> 제가 66살입니까?
전사님 제가 66입니까?
아니지. 제가 65입니까?
전사님 제가 65입니까?
65. 그 내하고 10살 차이야. 그죠? 10살 차이잖아. 10살 차이인데 이 모든 나이도 대천사가 알려주죠? 그러니까 모든 타임, 내가 한 살 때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라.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갔잖아. 이제 강증산에서 최근으로 돌아온 거야. 자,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라. 자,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전사님 기관지
기관지 안 좋죠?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 숨이 끊어질 뻔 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 그대로 돼 있죠? 정상적이지. 한 살 때 기관지,
한 살 때 기관지,
두 살 때 기관지, 세 살 때 기관지,
두 살 때 기관지, 세 살 때 기관지,
세 살 때 기관지가 다 고쳐졌죠? 그러면 이 기관지는 분명히 한 살, 두 살까지 안 좋은 거야. 그러니까 모든 몸의 상태, 장기 상태를 그때 검사할 수 있어 없어? 한 살 때 간.
한 살 때 간,
좋죠? 한 살 때 간 좋지? 한 살 때 콩팥.
한 살 때 콩팥.
이걸 현대의학이 검사할 수가 없어. 이 사람이 한 살 때 뭐가 나빴는지 도저히 모르겠죠? 아무리 의학 장비가 좋아도 이 사람이 뱃속에 있을 때 어디가 나빴다, 이 내 그치 이렇게 몰라요? 이게 타임머신이지. 과거 현재로 가는데 이 몸이 직접 과거로 돌아가게 할 필요가 없어. 맞아, 맞아. 그냥 현재 놔두고 다 보는 거야. 다 과거를 볼 수가 있어.
재밌잖아. 어릴 때 기관지가 안 좋았다, 뱃속에서. 그게 오는 거야. 그러면 이쪽에 이런 영적인 것을 인간이 가질 수 있나? 없는 거야. 타임머신도 안 돼. 그래 안 그래? 이 사람의 병의 원인이 어디서 왔는가 아는 사람이 없어. 제가 죽을 때
사장님, 제가 죽을 때
기관지로 죽습니까?
기관지로 죽습니까?
정확하죠? 그러니까 뱃속에서 있었던 그 병이 죽을 때 원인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본인은 그걸 모를 수가 있어. 진인인데도. 근데 나는 알고 있단 말이야. 아, 이 사람은 어릴 때 기관지가 안 좋아서 뱃속에서부터 기관지가 약하게 태어났지? 또 하나, 저희 아버지가 뱃속에 있을 때 기관지
천사님, 저희 아버지가 뱃속에 있을 때 기관지.
빵점이죠? 그게 아버지한테 유전받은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돌아갈 때
천사님, 저희 아버지가 돌아갈 때 기관지가 안 좋았습니까?
기관지가 안 좋았습니까? 그렇대지. 근데 시골 사람들은 뭐가 안 좋아 죽는지 몰라. 그냥 늙어 죽는 줄 알아. 맞죠? 그러니까 이게 아버지에게서 유전을 받았다. 그건 또 아버지하고 또 인연이 있는 거야. 이 사람을 내보내주긴 했지만은 그 아버지는 또 자기의 인연이 여기에 포함되어 버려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석가모니가 불이법이라고 하잖아. 비록 유전자가 이렇게 개체가 아버지하고 본인이 다르지만은 그 유전자가 정자로 연결이 됐지. 그럼 이게 정자로 연결됐는데 안 된 사람을 지금 여기 만났다. 저 집사람을 만났다. 그러면은 이 집사람과 연결된 또 그게 있어. 개체가. 알겠죠? 이게 연결된 전생이 있다니까 또 그걸 찾아 들어가면 저 사람이 나타나. 무슨지 알겠죠? 그럼 더 찾아 들어가면 여러분이 나타나. 이 사람 내에는 벌써 여러분의 코드가 찍혀 있어. 그럼 이 사람 유전자는 여러분의 코드를 가지고 자기 성형수술을 하고 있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내가 이상한 마누라를 만났잖아. 그러면 그 마누라의 얼굴에 그 인상하고 내가 포함되어 가면서 내 얼굴 성형이 되어 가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러니까 동업 중생이 한반도 한민족의 그 근성도 또 내한테 들어오는 거야. 아, 맞아, 맞아. 한민족의 근성까지 내한테 플러스 내가 성형이 돼가고 있는 거야. 근데 내가 갑자기 이민을 가버렸다. 그럼 미국 사람들의 근성이 들어오는 거야, 또. 그래야 그게 성형이 돼요. 그 외국 사람을 점점 닮아가. 내 말 이해가죠? 그 미국에서 태어난 2세들 봐. 조금 달라, 이것들이. 모션이 달라, 얼굴이 약간. 이상하죠? 이렇게 여러분들은 분리되어 있지만 사실은 연결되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먹는 음식도 비슷하고 그 먹는 다니는 차도 비슷하고 그래서 거기에 동업이 개업을, 개인의 업과 여러분의 공동의 업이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중에 집단 카르마가 형성되는 거야. 그게 동업 중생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그 집단 카르마에 의해서도 개인이 변하는 거야. 개인의 부부 카르마에서도 변하지. 내 개인의 카르마도 바뀌어가고 있지. 이게 내 것만 가지고 바뀔 수가 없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고추밭에 있는데 고추를 심었으면 그 주변 여건 전체가 고추밭에 영향을 주는 거야. 그게 중국이냐 한반도냐 따라 인삼이 달라져 버려? 똑같은 인삼을 심었는데 이거는 아무 약에도 쓸모가 없어. 이 한반도에 심은 건 약재가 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 땅의 그 동업의 영향도 인삼한테 들어가는 거야. 바뀌어버려요. 토양도 기후도 바뀌어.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타임머신을 하는 사람이 지구에 내가 나타난 거 보면은 여러분의 다른 세계가 있다는 걸 알겠지? 요 공간을 지배하는 자가 와 있지? 그러면 요 공간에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지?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냐? 나노 10억 분지 1. 그렇게 되면 이제 눈에 안 보여. 우리는 200나노 이상만 눈에 보이게 돼. 200나노. 그러니까 200나노 이상이 돼야 300나노 돼야 눈에 보이는데 눈이 좋은 사람한테 보여. 그러니까 초미세먼지 보이나 안 보이나? 안 보이는 거야. 그거는 옴니스트론이라고 해서 옴니스트론. 옴니스트론은 몇 분지 1이지? 옴니스트론 몇 분지 1이야? 옴니스트론. 아니 옴니스트론이 몇 분지 1인지 내가 그렇게 가르쳐줬는데 몰라. 피코는 몇 분지 1이야? 1조 분지 1이야. 1조 분지 1. 그러니까 얼마나 작아져 버려. 옴니스트론 100억 분지 1. 그러면 그 얼마나 작아져 버려. 10억 분지 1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지? 그냥 옴니스트롬 다음에는 피코가 있어. 피코는 1조 분지 1이야. 영어로 1조는 trillion이야. TRI, 응? ILL, trillion이란 말이야. 세상에 1000조 분지 1. 나중에는 아토. 백경분지 1. 아토는 백경이야? 백경분지 1로 줄어드는 걸 여러분 볼 수가 있나? 근데 이 사람 몸에 있는 정자 안에 있는 DNA 유전자는 백경분지 1보다 작아.
이 사람 눈썹 모양, 진인의 눈썹 모양, 이 기관지를 나쁘게 하는 그런 유전자가 몸에서 뽑아내면은 백경분지 1보다 작아요. 그 정자 안에 이 사람 몸 전체와 운명이 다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다 들어있는데 그걸 쪼개고 쪼개봐. 그 눈에 안 보이는 그 정자 안에 들어있는 그 뇌신경, 혈관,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 얼굴 모습 다 들어있는데 그거 한번 분해해 보면 사이즈가 얼마만 할까? 백경분지 1이 아니야. 1해분지 1로 들어가. 그렇게 작은 모든 것이 그 정자 안에, 눈에 보이지 않는 정자 안에 섬세한 지도가 완성돼 있어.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을 보면 우주야. 이렇게 하면 겁을 내는데 겁을 내지 말아요. <laughs> 알겠죠? 우리 진인과 과거 미래로 내가 왔다 갔다 해봤는데 저 진인의 뭐 좋은 거 안 좋은 걸 다 들춰내면 골치 아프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만 들춰내고 말자고. 응? <laughs> 그러니까 정자 안에 그 사람의 모든 지도가 그려져 있지. 그 안에 간의 시도 있고 심장 모습도 있고 다 있단 말이야. 상상을 불허해. 그냥 정자가 그냥 하나의 정자가 아니야. 그 안에 수백조 개의, 백조 개의 비밀이 입력돼 있어. 그래 안 그래? 눈은 이렇게 생겨라, 꼬부장해라, 코는 뭐 같이 생겨라, 뭐 코는 제비코가 되라, 뭐 <laughs> 귀는 코끼리 귀가 되라. 그 사이즈가 다 달라. 다르겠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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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